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경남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거제 수협이 부실 대출로 사십억 원의 손실이 발생했는데도 관련자 징계와 변상 조치에는 소극적이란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차에서 숙박을 하던 부부가 엘피가스 난방기구를 사용하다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대선 후보들에게 요구하는 정책과 공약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남에프씨가 일부 리그 승격에 또 실패했습니다. 때문에 올해 재계약이 끝나는 설기현 감독의 거취를 놓고 말이 많습니다.
거제 수협이 부실 대출로 사십억 원의 손실이 발생했는데도 관련자 징계와 변상 조치에는 소극적이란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거제 수협은 규정에 따랐을 뿐이라고 항변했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거제 수협은 동일인 대출 한도 오십억 원을 초과한 백이십이억 원을 대출해 사십억 원의 손실을 떠안았습니다. 검찰은 올해 초 부실 대출에 연루된 전현직 직원 네 명을 업무상 배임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그런데 이들 직원들은 직무 배제 없이 여전히 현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구 년 경찰 수사를 받던 A씨는 명예퇴직금 이억 원을 수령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임원으로 취임했습니다.
사고 있는 사람을 퇴직을 시킨다. 또 퇴직시키고 얼마 안 돼서 또 더 좋은 조건을 영전을 시킨다. 이거는 도저히 뭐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이들 직원에 대해 변상금 청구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 거제 수협은 직원들을 직무에서 배제해야 할 정도로 위법한 행위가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명예퇴직과 임원 추천도 검찰 기소 전 단계에 이루어져 인사규정 위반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변상금 청구도 전례와 근거가 없다며 내년 하반기로 예상되는 재판 결과를 지켜본 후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일인당 대출 한도만으로 변상을 때릴 수는 없고 재판의 결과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보고 배임이라든지 이런 신규 위규 사실이 나타나면은 변상을 할 것이다.
거제 수협은 지난해 말까지 오백억 원이 넘는 누적 적자로 육 년째 자본 잠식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지나친 제식구 감싸기로 부실만 키웠다는 주장과 규정에 따른 조치였다는 주장이 맞서는 가운데 현재로선 부실 대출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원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
지난 주말 합천에서 난방용 엘피가스를 켜두고 차 안에서 잠을 자던 부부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숨졌습니다. 텐트나 차 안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 난방기구를 장시간 사용하면 일산화탄소에 중독될 위험성이 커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성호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 일 오전 일곱 시쯤 육십 대 부부가 개조된 승합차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들은 전날 일행 다섯 명과 함께 합천댐에서 낚시를 한 뒤 차량에서 잠을 자다 사고를 당했습니다. 차량 내부에는 엘피가스로 물을 데워 난방을 하는 온수매트가 발견됐고 사인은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확인됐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가스 냄새가 상당히 많이 났다고 그렇게 진술을 합니다. 내부는 창문이 닫혀 있는 상태로 밀폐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캠핑용으로 개조된 난방기기의 엘피 가스통 연결 부위에서 일산화탄소가 누출돼 부부가 숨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강원 횡성과 사월 충남 당진에서도 부탄가스 난방기구로 캠핑 도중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에 따르면 최근 오 년 동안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모두 스물여섯 명이 숨졌습니다. 일산화탄소는 무색무취로 누출되더라도 알아채기가 어렵고 적은 양으로도 인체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텐트와 차량 내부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 가스 난방기구를 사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일산화탄소는 산소가 부족한 상태에서 연료가 탈 때 발생합니다. 자주 환기를 하거나 휴대용 가스 경보기 등을 구비하여 안전을 살펴야 합니다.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침낭이나 핫팩을 이용하고 연료를 태우는 난방기구를 불가피하게 사용할 경우 안전수칙을 철저히 따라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정성호입니다.
북쪽에서 한기가 내려오면서 찬바람이 쌩쌩 불고 있습니다. 양산과 김해, 밀양에는 어제 아침보다 기온이 십 도 이상 떨어져 한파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산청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오늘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직접 느껴지는 추위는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기온은 이 도, 진주는 일 도, 밀양은 영하 일 도 내외를 보이면서 어제 같은 시각보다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가끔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눈 또는 비는 내일 새벽까지 오다 그치다를 반복하며 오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매우 적을 것으로 보이고요. 예상 적설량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량 되겠습니다. 오늘 구름이 잔뜩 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영하권까지 떨어지면서 농작물 냉해 피해나 저온 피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영하 일 도, 양산은 영 도에서 시작하고요. 한낮 기온은 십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쌀쌀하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영 도, 합천도 영 도, 사천은 일 도에서 시작합니다. 한낮 기온은 거창 육 도, 합천은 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모레부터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모레 낮에는 평년 기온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대선이 약 삼 개월 앞으로 다가오면서 대선 후보들에게 요구하는 정책과 공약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특히 경남은 도지사가 자리를 비우면서 대선 후보와 정당에 직접 정책과 공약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경남 지역 농업 분야의 전문가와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먹거리와 농업 분야의 정책과 공약을 발굴하기 위해서입니다.
공익적 가치 증진과 그다음에 균형 발전, 그다음에 최소, 어, 최저생활 보장을 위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공익형 직불제 확대와 농어민 기본소득, 친환경 농업 확대 등에 대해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대선 후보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후에 우리 농업의 변화를 좀 일궈내고자 하는 그런 열망들이.
국민의힘 경남도당은 공약 개발단을 출범시키고 이후 관련 공약에 대한 도민 공감대 확대를 위한 토론회와 세미나를 열기로 했습니다.
선대위가 구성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에 맞춰서 공약 개발도 더 탄력을 받아서 아마 연말까지는 완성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달 초 경남 상공회의소 협의회는 스물두 개 대선 공약을 마련해 대선 후보들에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경남은 도지사가 자리를 비우면서 대선 후보나 정당에게 정책이나 공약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
경남에프씨가 일부 리그 승격에 또 실패했죠. 때문에 올해 재계약이 끝나는 설기현 감독의 거취를 놓고 말이 많습니다. 서창우 기자입니다.
설기현 감독이 지휘봉을 잡았던 이 년 모두 승격에 실패한 경남에프씨. 지원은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올 시즌 경상남도가 지원한 보조금만 백팔억 원. 이 가운데 경남은 칠십 퍼센트 가까이를 선수 영입 등 선수단 운영비에 썼는데 일부 리그에서 뛰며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등을 소화했던 이천십구 년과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크게 준 입장료 수입을 메워주는 등 지원이 다소 늘어났다는 게 도의 설명인데 덕분에 경남은 올해 이정협을 영입하는 등 리그에서 최고 수준의 선수단을 꾸렸습니다.
뭐 선수 영입도 그렇고 배려를 해줬는데 그 다음 시즌 두 번째 시즌이 오히려 첫 번째 시즌보다 성적이 안 좋았으니까 그러면 이제 팬들 입장에서는 이게 팀이 새로운 감독이 와서 팀이 발전해가는 과정이 아니라.
하지만 결과가 좋지 않자 올해 계약이 끝나는 설 감독에게 더 이상 기회를 줘선 안 된다며 한 팬이 일 인 시위를 벌였는가 하면 도의회에서도 공개적인 질타가 있었습니다.
막대한 도민의 혈세를 투입하고서도 이런 성적이면 스스로 책임을 통감하고 자리를 내려놓는 게 도리가 아닐까요?
요즘 계속 뭐 여러 말씀들이 있으셔서 어떤 게 최적의 방안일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의논 중에 있습니다.
다만 도가 현재 권한대행 체제로 운영되고 있는 데다 내년 지방선거까지 앞두고 있다 보니 감독 교체라는 결정을 내리긴 쉽지 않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다음 달 육 일이면 밀양과 제주로 전지훈련을 떠나는 경남에프씨. 재신임이든 새판짜기든 구단 운영에 혈세가 투입되는 만큼 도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결과를 보여줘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투데이 경남 순서입니다. 학부모와 소통하는 거제교육 사랑방 원탁 토론회가 오늘 오전 거제시 연초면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진주시 농업인대학 졸업식이 오늘 오전 진주시청 시민홀에서 개최됩니다. 제십오 회 조월 서각회 회원전이 오늘 오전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일 사천시 자연보호 화합 한마당 행사가 오늘 오전 사천 거북섬 마을에서 열립니다. 소규모 농산물 유통시설 준공식은 오늘 오후 하동 옥종농협에서 예정돼 있습니다.
서부경남 도의원들이 기자회견을 갖고 메가시티 핵심 사업인 광역철도망 연결 사업에 서부경남 노선은 소외됐고 남부내륙고속철도와 혁신도시 육성 등 서부경남 연계 사업도 이미 시행되고 있어서 구색 맞추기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상남도는 서부경남의 발전 방안 실태를 점검하고 부울경 협력을 위한 연구 용역을 착수해 연내에 완료할 계획이라며 서부경남 균형 발전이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주시는 다음 달 삼 일까지 이천이십일 진주시 온라인 채용 박람회를 열고 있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칠십오 개 기업체가 참여해 이백 명 이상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기업체별 채용 공고를 바탕으로 어제부터 본격적인 입사 지원이 시작됐고 서류 심사를 거쳐서 다음 달 삼 일 진주시청에서 현장 면접을 진행합니다. 거제시 발전연합회가 통영대전 간 고속도로의 거제 연장 건설 사업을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오 개년 계획에 우선순위로 반영해서 조기 착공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단체는 최근 남부내륙 고속철도와 가덕 신공항 건설이 가시화되면서 지역 여건 또한 큰 변화가 있어 고속도로 연장의 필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울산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에스지 공유대학의 학생 모집에 칠백구십 명이 지원해 모집 인원 오백 명 대비 백사십일 퍼센트를 초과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신설된 전공인 미래 모빌리티와 저탄소 그린 에너지에서 경쟁률이 높았는데 울산 참여로 해당 지역의 취업 기대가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합격자는 서류, 서류와 면접을 거쳐 다음 달 십 일에 발표됩니다. 전국 굴 생산량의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경남에서 굴 껍데기를 자원으로 재활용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통영 법성 일반 산단에 백오십억 원을 투입한 굴껍데기 자원화 시설을 이천이십삼 년부터 가동하면 배연탄 흡수제를 만들어 화력발전소에 황산화물을 제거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 연간 십만 톤의 굴 폐각을 자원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 서거 육 주기였던 어제 거제시에서 추도식이 열렸습니다. 김 전 대통령이 태어난 장목면 대계마을에서 열린 추모식에서 참가자들은 추모 영상과 공연, 추모 시낭송을 통해 불의와 독재에 맞선 김 전 대통령을 기렸습니다.
발전 수익을 시민과 나누는 태양광 발전소가 창원 우리누리 청소년 문화센터 건물 옥상에 내년 초에 설치됩니다. 창원시가 태양광 발전소 터로 제공한 우리누리 청소년 문화센터 건물 옥상에 시민에너지협동조합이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며 조합 측은 이십 년간 전력을 생산해 수익의 오 퍼센트를 조합원들에게 배당금으로 돌려줄 계획입니다. 김해 의생명산업진흥원 입주기업인 오티아이 코리아가 이산화 염소가스를 사용한 의료용 멸균기 개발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성공했습니다. 대부분 의료기관에서는 의료용품을 소독하기 위해서 일 급 발암물질인 산화 에틸렌가스를 사용해 문제가 됐지만 친환경 물질인 이산화 염소가스를 사용한 의료용 멸균기 개발로 기존 안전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해 경남교육청이 메이커 교육 활성화 조례를 제정한 뒤 전국 발명 경진대회에서 경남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제삼십사 회 대한민국 학생 발명 전시회에서 국무총리상 한 명과 최우수상 열세 명 등 모두 여든세 명이 입상했고 제이십삼 회 전국 교원 발명품 경진대회에선 최고상인 교육부 장관상 한 명을 포함해 모두 여섯 명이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통영시가 수소버스 전환을 위해 수소교통복합기지 구축 사업에 나섰습니다. 통영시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광도면 도산리 일원에 사업비 백팔십육억 원으로 친환경 대중교통 복합기지를 구축해 기존 디젤 시내버스 백여덟 대 모두 단계적으로 수소 친환경 버스로 교체할 계획입니다. 경남도의회가 어제와 오늘 도청과 교육청 소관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를 열어 이천이십일 년 제삼 차 추가경정 예산을 종합 심사한 뒤 내일 본회의에서 확정합니다. 경상남도의 추경안은 십이조 삼천팔백사십이억 원인데 경남교육청은 육조 삼백이십일억 원 규모로 코로나십구 도민 지원과 교육회복 지원 사업 등을 중심으로 추가 편성됐습니다. 경상남도 특별사법경찰은 지난 한 달간 개발 제한 구역 내 음식점과 커피숍 등 근린생활시설의 불법 행위를 단속해 여덟 개 사업장을 적발했습니다. 여덟 곳 중 다섯 곳은 무단으로 주차장을 설치했고 나머지 세 곳은 무단 부설 주차장 설치와 건축물 무단 용도 변경까지 적발돼 특사경은 관련자를 형사 입건하고 해당 시에 행정처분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경상남도는 진해 해양공원과 진주성 등 방역체계가 우수한 열다섯 곳을 안심여행지로 지정 운영하고 경남형 한달살이 등 지리적 특성을 살린 상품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해 경남을 방문한 외국인 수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전년보다 팔십육 퍼센트 감소한 사만 이천여 명을 기록했습니다.